사회공헌활동 기부은행을 아시나요? 사회공헌활동 기부은행은 돌봄이 필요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에게 돌봄 활동을 제공하면 이를 돌봄 포인트로 적립 관리하여 만 육십오 세 이후에 본인과 가족, 제삼자가 돌봄 활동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팔 년 고령사회에 진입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초고령사회 진입, 이천오십 년에는 노인 인구 비율이 삼십구 점 팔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공노인 돌봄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지만 자격요건 미충족이나 경제적 어려움으로 공공노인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노인 돌봄의 사각지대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우리 주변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어르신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나에겐 작은 나눔이지만 외롭고 힘든 어르신에게 희망과 행복이 됩니다. 어르신 돌봄은행으로 나눔을 실천해보세요. 어르신 돌봄 활동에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하나, 인지활동 및 정서 지원, 말벗, 여가활동 보조, 치매 예방활동, 노인 우울증 예방활동 등을 지원합니다. 둘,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취사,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 일상 업무 대행과 용모 관리 등을 지원합니다. 셋, 주택 안전관리, 옥내 전기 및 가스 안전 확인, 형광등 교체, 낙상 예방 조치, 주택 개보수 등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넷, 복지 서비스 정보 제공, 돌봄 대상자가 활용 가능한 공공 및 민간 복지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단 사고 및 법적 분쟁의 우려가 있는 신체활동 지원, 외출 동행, 건강관리 등의 영역은 돌봄 활동 영역에서 제외됩니다. 돌봄 봉사자로 활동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선 돌봄 봉사자는 만 십삼 세 이상부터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돌봄 봉사자와 돌봄 대상자가 성별이 다르거나 돌봄 봉사자가 청소년인 경우 이 인 일 조 활동을 원칙으로 하며 돌봄 활동은 일 일 최대 네 시간까지 인정됩니다. 그리고 나서 돌봄 봉사자로 등록해야 합니다. 사회공헌활동기부은행 홈페이지에서 돌봄 봉사자 가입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지역별 수행기관으로 연락 혹은 방문하시면 가입을 도와드립니다.
그 다음은 돌봄 봉사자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사회공헌활동 기부은행 홈페이지에서 돌봄 봉사자 교육 신청 후 네 시간의 기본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기본 교육 시간은 돌봄 포인트로 적립되며 기존의 봉사활동 경험이 있는 분들은 두 시간의 교육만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돌봄 활동을 실천해 주시면 됩니다. 지역별 수행기관의 돌봄 코디네이터로부터 돌봄 대상자 안내를 받으신 후 약속 시간을 정하여 돌봄 대상자 가정 혹은 시설을 방문하여 돌봄 활동을 하고 결과를 코디네이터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돌봄 대상자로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회공헌활동 기부은행 사업이 운영 중인 지역에 거주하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전문가가 돌봄 활동이 필요하다고 추천한 자이거나 노인장기 요양 서비스를 받고 있지 않은 어르신 혹은 만 사십 세 이후 본인이 적립한 돌봄 포인트와 기부받은 돌봄 포인트의 합계가 백 포인트 이상이면 돌봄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돌봄 포인트 적립 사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질문! 돌봄 포인트는 어떻게 기부하나요? 돌봄 포인트 기부 신청서를 작성해 주셔야 돌봄 포인트가 기부 처리됩니다. 일반 기부 시 해당 수행기관에서 기부 대상자를 선정하며 지정 기부 시 지정된 돌봄 대상자에게 돌봄 포인트가 기부됩니다. 사십 세 이전에 적립한 돌봄 포인트도 본인이 사용할 수 있나요? 만 사십 세 이전에 적립한 돌봄 포인트는 본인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돌봄이 필요한 가족이나 제삼자에게 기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봄 포인트 기부를 통해서 나눔 문화가 확산될 수 있고 돌봄이 꼭 필요한 어르신에게 돌봄의 손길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이나 돌봄 활동에 참여하고 싶은 봉사자께서는 사회공헌활동 기부은행 수행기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일육팔팔 삼오칠구로 전화 주시면 가까운 수행기관으로 연결됩니다. 함께 사는 세상, 이제는 돌봄입니다. 이웃을 위한 따뜻한 손길에 사회공헌활동 기부은행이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